자, 백사 번입니다. 자, 이엑스가 삼의 마이너스 y제곱이고 구의 y제곱 육, 육의 제곱일 때 x분의 일 빼기 y분의 일을 z를 이용해서 나타내래요. 자, 그러면 우선 어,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말을 했지만 일단 내가 얘를 이렇게 k로 이렇게 잡고 싶은데 이렇게 잡고 싶은데 이게 관계식이 두 개다 보니까 얘네들을 하나로 이렇게 맞춰줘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근데 보면 왠지 얘랑 얘랑 모양이 좀 비슷해. 그래서 얘를 이런 모양으로 좀 바꿔줄 수도 있을 것 같아. 자, 무슨 말이냐면 잘 봐. 그럼 내가 일단 정리를 좀 해볼게. 얘는 냅두고 얘만 좀 정리 한번 해볼게. 그럼 얘는 삼의 제곱에 y제곱이 육 z제곱이니까 얘는 위치를 뒤바꿔서 삼의 y의 자, 제곱은 육의 z제곱이죠. 됐니? 자, 그러면 삼의 y제곱은 육의 이분의 z제곱이 될 거야. 양변에 이분의 일 제곱 했어요. 근데 저 모양 만들려면 양변에다가 몇 제곱하면 돼요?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되네. 아, 따라서 삼의 마이너스 y제곱은 육분의, 아, 육의 마이너스 이분의 z제곱, 이렇게 관계식을 내가 찾을 수 있겠네. 됐나요? 그러면 이제 끝났네. 얘네 세 개가 다 같은 거니까, 아, 따라서 이의 x제곱이 삼의 마이너스 y제곱이고 얘는 육의 마이너스 이분의 z제곱이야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배운 대로 얘를 k로 잡고 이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. 됐니? 자, 하자. 하나씩 해보자. 그럼 얘는 이는 x분의 일 제곱하니까 이는 k의 x분의 일 제곱이고, 자, 그 다음에 삼은 마이너스 y분의 일 제곱하니까 k의 마이너스 y분의 일 제곱. 됐나요? 자, 그러면 잘 봐요. 그럼 결과적으로 어, 난 뭘 할 수 있냐면, 자, 이 모양 만들면 두 개를 당연히 뭐 해야 돼요? 곱해야 돼. 빼기라고 해서 나누기 하면 안 돼. 여기 이미 빼기니까 두 개를 곱해볼게요. 그럼 육은 k에 두 개 지수를 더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. 여기까지 됐지? 그럼 결과적으로 나는 얘를 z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이 육을 내가 z에 대해서 일단 표현 한번 해볼게. 껴서. 자, 무슨 말이냐면 얘랑 얘를 써보자. 얘랑 얘랑. 자, 그럼 얘는 또 이렇게 바뀌겠네. 결과적으로 얘는 자, 육은 k의 몇 제곱이냐면 양변에 마이너스 z분의 이 제곱 해줘야 되죠. 얘를 마이너스 z분의 이 제곱 해줘야 얘가 사라지고 이렇게 붙고. 이해되죠? 아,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똑같으면 돼. 따라서 아, 답은 얘가 몇이다? 얘가 되겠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어, 좀 잘 좀 정리하시고 이 k로 잡는 거 이거 꼭 좀 연습 좀 합시다. 알겠죠?